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는 요렇게 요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전일에 백이십일 선을 강력하게 돌파한 이후에 돌파했으니까 오늘은 어떻게 해요? 요렇게 눌림이 딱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 비엠 어디서 반등 나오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삼성전자가 팔만 원을 돌파해서 팔만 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삼성전자 간다면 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돈 버는 찬스가 왔기 때문에 요렇게 홍주식에서 특별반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 향 반도체 주도주 특별반입니다. 이름하여 삼향주 특별반 회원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가니까 시장의 주도주가 누가 됩니까? 반도체가 되면서 한미반도체가 이렇게 급등을 하죠. 이 한미반도체, 바로 이런 종목이 시장의 주도주를 바로 홍주식에서 요렇게 잡아냅니다. 딱 보면 이월 십구일 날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요렇게 한미반도체를 딱 이월 십구일 날 십일만 오천 원 이하에서 말씀을 딱 드립니다. 자, 그랬더니 요렇게 십일만 오천 원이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 최저점. 딱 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까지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예, 상승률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런 게 시장의 주도주입니다. 자, 자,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제이의 한미반도체를 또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찬스가 이제 왔다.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 쪽이라면은 삼성전자 쪽, 삼성전자 향 반도체 종목들도 이제 날아갈 때가 됐다는 겁니다. 이런 시장 주도주를 잡아야 돈을 버는 겁니다. 자, 특히 주식 초보자 여러분, 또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 또 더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회원 가입, 회원 가입이라고만 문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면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에코프로가 백이십일 선을 요렇게 돌파를 했는데, 그런데 오늘 쫙 하고 내리니까 얼마나 또, 예, 아깝겠습니까? 하지만 시장에서는, 시장은 뭐예요? 예, 시장은 순환매를 하는 겁니다. 순환매. 예. 어제는 이차전지 종목이 이렇게 올랐으면은 오늘은 반도체가 올랐어요. 예. 그래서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넘어가는 겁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에코프로가 지금 최근에 이때부터 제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해가지고 여기까지 많이 올랐잖아요. 육십만 원 아래에서 계속 올라간다고 했는데 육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삼성전자 십 퍼센트 올라가면 난리가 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많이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해요? 차익 물량이 나오는 거예요. 예. 특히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다 돌파한다 그러고 빡 하고 돌파하면은 어떤 개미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갈 때는 안 사고 있다가 이렇게 백이십일 선 빡 돌파하면은 이때 막 들어가요. 예, 돌파했다. 돌파한다 그랬지 더 간다는 얘기는 아니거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걸 던지는 거예요, 개미들한테. 자, 그렇지만 이게 끝은 아니에요. 예, 이건 끝은 아니고 일단 단기적으로 이렇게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거나 어떠한 이평선을 돌파하면은 항상 신고가가 되잖아요. 신고가가 되죠. 신고가가 되면은 어때요? 자, 수익이 많이 났어요. 그러면 수익이 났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팔고 싶은 욕구가 생겨요. 예, 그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팝니다. 그리고 눈을 딱 보니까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팔만 천 원을 가네? 팔만 원 넘었네? 이야. 그러고서 보니까 한미반도체가 올라가고 필옵틱스가 올라가고 반도체 종목이 난리가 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야, 이거 이럴 때가 아니다. 이거 냅다 팔아가지고 나 그렇지 않아도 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홍주식에서 육십만 원에서 백이십일 선 간다고 했으니까 간대. 팔아야지. 십 퍼센트 먹었는데 냅다 팔고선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반도체 쪽으로 싹 갔어요. 그러면 개미들이 반도체 쪽으로 싹 갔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일은? 예, 반도체가, 반도체가 순환매를 하겠지만, 예, 개미가 들어온 반도체는, 네, 내일은 안 가겠죠. 요게 개미가 팔았다면, 개미가 팔았다면은 누가 샀을까요? 세력이 샀겠죠. 세력이 샀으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올리겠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장은 순환매를 하고 개미들은 올라가는 것만 쫓아가다가 쫓아가다가 예, 볼장 다 보게 되는 것이다. 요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이거예요. 잘 봐요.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요렇게 한번 넘었다고 해가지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다가 아니고 백이십일 선을 누가 넘어야 되느냐? 바로 오일선이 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백이 골든크로스예요. 자, 돌파했죠. 돌파한 다음에 돌파했으니까 이게 개미를 꼬시는 거라고요. 누가 봐도 이거 가는 것 같거든. 그렇게 만들어 놔요. 그래서 요렇게 오일선이 타고선 그러면 최소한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백이십일 선 선 위에서 안 떨어지고 버텨야 되는 거예요. 버티면 오일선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합니다. 이렇게 돼야 비로소 아, 백이십일 선 위에 안착을 했구나. 안착. 돌파하고 안착은 조금 다르죠. 돌파는 돌파했다가 빠질 수도 있는 건데 안착은 이제 안 빠지고선 더 올라가겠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안착이 되려면은 오일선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해야 된다는 소리는 백이십일 선 위에서 최소한 오 일 동안은 머물러 있어야 이거를 아, 얘가 이제 빠질 생각이 없구나 라는 것을 딱 몸소 보여주는 겁니다. 바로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 어떤 모양이냐면은 바로 나옵니다. 바로 요거요. 삼성전자요. 삼성전자 봐봐요. 요렇게 해가지고선 빡 하고 올랐죠. 오른 다음에 팔만 원을 딱 목전에 두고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안 떨어져요. 예, 안 떨어지고 요렇게 오일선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일선이 요 밑에 있다가 요렇게 올라와서 오일선을 딱 만났잖아요. 만나니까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요런 게 바로 요 위에서 딱 요렇게 안 떨어지고 오 일 동안 정확하게 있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이런 모습이 똑같아요. 에코프로에서도, 에코프로에서도 의미 있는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요렇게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백이십일 선을 깨지 않고 버텨주는, 최소한 종가상이라도 떨어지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예, 이 오일선이 백이십일 선 위로 돌파가 나오는 거고, 그러면 안착이 되기 때문에 추가 반등이 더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아셨죠? 자, 이제 백이십일 선에 안착하는다는 의미를 알았어요. 그렇다면은 그 다음에는 자, 바로 요 중심선입니다. 요 중심선이 아직까지는 저항대로 요 위에 있어요. 요 중심선이 얼마까지 내려옵니까? 얼마까지 내려오면 칠십만 원까지 내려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도 날짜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가 칠십만 원입니다. 자, 칠십만 원에, 칠십만 원에 요 중심선이 딱 와 있어요. 핑크색 선이요. 요 핑크색 선이 여기 정확하게 딱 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오늘 얼마까지 시가가 올라섰습니까? 육십칠만 오천 원 위로 올라갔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 요 봐요. 요게 오 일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니까 오일선이 여기 봐요. 여기 보니까 보이죠? 돌파했죠? 백이십일 선을 골든크로스 시키고 그 다음에 이틀이 더 있으니까 누가 올라옵니까? 십일 선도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열흘이 더 있었으니까 이십일 선도 다 이렇게 백이십일 선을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모습이 나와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시세가 완전히 예, 상방으로 돌아서 나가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모습이 나오려면 최소한 육십오만 원대, 육십오만 원대를 가격으로 치면 육십오만 원대를 에코프로가, 에코프로가 주가가 밀리지 않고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양봉 나오고 이렇게 되면 뭐가 돼요? 양음양 패턴이 되는 거예요. 양음양 패턴. 요 양음양 패턴이 나오면서 요 주가가, 아니, 중심선이, 중심선이 지금은 얼마에 있냐면은 칠십삼만 원에 있는데, 칠십삼만 원에 있는데 요게 조금 지나면은 칠십만 원까지 떨어져요. 그러면은 칠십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예, 조금 덜 들겠죠. 자, 그러면서 에코프로가 칠십만 원을 저항대로 삼고 그 다음 자리, 그 다음 자리는 칠십만 원을 돌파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다음 자리는 팔십만 원까지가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여기까지입니다. 지난번에, 지난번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고점을 이뤘던 그 종가 자리가 바로 뭐, 뭐 얼마예요? 예, 팔십오만 원입니다. 팔십오만 원. 예, 그래서 팔십오만 원까지의 반등을 칠십만 원 넘어가면, 칠십만 원 넘어가면 다음 자리는 얼마라고요? 팔십오만 원이다. 요렇게 지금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오늘 조정이 나왔지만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쌍바닥을 보면서 돌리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도 올라간다. 자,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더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순환매를 합니다. 오늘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온 것은 자, 어디로 갔기 때문이에요? 반도체 쪽으로. 지금 반도체 쪽이 난리가 났습니다. 삼성전자가 팔만 원을 돌파해서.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그것을 딱 봤어요. 대부분 다 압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 지금이라도 빨리빨리 또 반도체로 가는 거예요. 왜냐? 에코프로가 올랐으니까 그동안. 자, 그래서 돈이 가는 곳에, 돈이 가는 곳을 가야 돈을 번다. 그 옛날 말이 딱 맞습니다. 돈이 몰려있는 곳으로 가야 돈을 벌죠. 돈이 없는 곳으로 가면은 돈을 벌겠습니까? 그래서 홍주식에서 돈 가는 쪽, 바로 삼성전자 향 반도체 주도주 특별반을 지금 회원 모집을 시작을 했다 이겁니다. 자, 돈 가는 곳으로, 돈 가는 곳으로 여러분도 홍주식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이 삼성전자가 올라간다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진짜 갔죠. 그리고선 한미반도체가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며칠 지나면은 이만큼 올라가지고 잡지도 못해요. 올라가기 전에 지금 눈치 빠르게 에코프로 팔고 지금 반도체로 오늘 오는 걸 봤잖아요. 그러면 어떡해요? 남들이 돈 벌러 갈 때 나도 돈 버는 쪽으로 가야지 된다. 자, 그게 바로 홍주식의 삼양주 특별반입니다. 자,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문자로 보내주셔야 상담이 됩니다. 자, 다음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자, 비엠도 어떻게 해요? 전일에 요렇게 내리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요거 크게 보면은 요게 전일에 요렇게 딱 모르다가 맞아. 그죠? 요 봐봐요. 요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예. 자, 삼십만 원이 있어요. 삼십만 원. 요 에코프로 비엠이요. 삼십만 원을 갖다가 딱 돌파를 하면은 좋은데 삼십만 원이라는 round figure가 굉장히 셉니다. 항상 삼십만 원, 뭐 사십만 원, 이십만 원 이런 게 굉장히 센 가격이에요. 여기를 돌파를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에코프로 비엠이 요 삼십만 원 직전까지만 딱 오르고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삼십만 원을 이날 돌파를 하나 못하나 하고 봤는데 못해. 못하는 거를 어제 확인을 했어요. 어저께. 어저께 확인을 하고선 오늘 오일선을 깹니다. 오일선이 딱 깨지니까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당분간은 못 가겠구나. 그리고 냅다 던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다 던졌어요. 예. 자, 요렇게 던지기 시작을 하니까 예, 요렇게 오일선을 깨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죠? 딱 그거예요. 원인은 뭐예요? 원인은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이 강력한 저항대다. 근데 이 얘기는 항상 했어요. 자, 삼십만 원이 저항대입니다. 삼십만 원이 저항대입니다. 그러면은 그 저항대라는 얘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냥 저항대구나. 그냥 응 그래. 이게 아니라 아, 내가 수익이야. 내가 수익이면 삼십만 원대에서 내가 팔아야겠구나. 요런 생각도 가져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삼십만 원을 이제 다시는 영영 안 오느냐? 그건 아니죠. 어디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 이제 하락 추세예요? 아니면은 조정이에요? 조정이죠. 조정이죠. 왜? 지금 하락 추세는 아니잖아요. 그죠? 왜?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뭐예요? 완전 정배열이에요. 완전 정배열. 완전 정배열에서는 완전 정배열을 만들었다는 소리는 상승 추세라는 얘기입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떨어지는 것을 갖다가 하락 추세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조정이라고 부르는 거고, 조정은 뭐예요? 반등을 반드시 다음에 주게 된다 이 뜻이에요. 그럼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를 지금부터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잘 봐요. 여기서 핵심은요, 바로 요 노란색 선이에요. 여기 봐봐요. 요 노란색 선, 요게 요게 뭐냐면 요게 요게 뭐냐면 이십일선입니다. 이십일선. 근데 요 에코프로 비엠이 요렇게 올랐다가 떨어지면은 요 봐요. 여기 노란색 선에서 반등이 나왔죠. 또 떨어지면 요 노란색 선에서 반등이 또 나왔어요. 또 떨어지면 요 노란색 선에서 반등이 또 나왔어요. 봐요. 또 떨어지면 이 봐요. 계속 요 노란색 선만 맞으면 올라갔죠. 이게 바로 다음번 노란색 선을 부르는 그 모습이다. 노란색 선아 와라! 노란색 선 그러니까 좀 웃기는데 이십일선이에요. 이십일선. 이십일선을 타고 가면 타고 간다 이거예요. 타고 간다고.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십일선, 이십일선을 찍으면 반등 나와. 이번에도 조정이 나오면, 이번에 지금 조정이 이미 지금 벌써 이만큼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면은 누구를 만나면 올라간다고요? 이십일선을 만나면 또 이십일선이 반등선이다. 반등선. 그래서 이십일선에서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여기에 또 이렇게 추세선을 쫙 그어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추세선을 딱 그으면은 이 추세선대로 가는 거예요. 맞으면 떨어져, 맞으면 떨어져, 맞으면 떨어져, 맞으면 떨어져야 돼요. 예, 그 패턴대로 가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십일선 오면은 반등 나와, 이십일선 오면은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재차 반등이 나왔을 때가 삼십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봐봐요 여러분. 이게 한 방에 돌파를 못했다 그래가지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지난번에도 봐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죠. 그러니까 떨어졌죠. 또 올랐다가 또 떨어졌어요. 그죠? 이렇게 자꾸 저항대, 이런 저항대, 여기선 중심선 저항대였지만 이 중심선 저항대를 맞으면 떨어지고 맞으면 떨어지는데 계속해서 어, 이 주, 돌파할 수 있는 저항대를 자꾸 노크를 하잖아요. 이렇게 노크를 해야 돌파가 된다고요. 이만큼이나 힘을 모았습니다. 힘을 모으고 나서 저항대를 이렇게 돌파하는 겁니다. 삼십만 원이 저항이죠. 그러면 삼십만 원이 저항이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저, 힘을 모아야죠. 이때처럼 박스권을 만드는 겁니다. 박스권을 여기서 만들고 나서 삼십만 원을 돌파하는 거예요. 한 방에 돌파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프로 비엠이 또 박스권을 만드는 그런 자리가 왔다. 이제 또 박스권을 만들어야지 에코프로 비엠은 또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도 추가적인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또 반등 기다리는 동안에 지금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있어요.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정말 크게 지금 옮겨가고 있죠. 자, 그래서 돈 버는 쪽에 가야 돈을 번다고 홍주식에서 삼양주 특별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삼성전자 향 반도체 주도주, 이름하여 삼향주 특별반이고요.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차전지건 반도체건 시장의 주도주가 바로 공략 대상이 됩니다. 자, 제이의 한미반도체를 이미 어어 하는 순간에 여기까지 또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삼성전자가 팔만 원 돌파할 때 지금부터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자리가 바로 반도체 쪽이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회원 가입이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